뽐내기까지. 아, 형태 씨 추석에 많이 외로웠어요?
네.
저한테 연락을 되게 하더라고요.
아, 뭐라고요?
형 뭐예요?
아니 새벽마다 연락이 와.
네.
4시 막 3시 막 이럴 때 아침에 막 나 혼자 영화 보러 갔거든요.
네. 뭐예요, 형, 이거.
아이고, 그쪽도 만만치 않으시네요.
아니, 형이 7시 50분인가,
7시에.
아침?
예, 문자를 주셨더라고요.
답장을.
형태야, 영화 보러 갈래? 근데 5분 뒤에 시작이야.
아니 7시 40분에 제가 집에서 나가면서 형태 씨한테 문자를 했어요.
<laughs> 예.
야, 형태야, 50분에 영화 있는데 땡길래?
아. 와, 진짜 보러 갈 생각이, 같이 보러 갈 생각이 전혀 없는 사람이.
예.
아니에요. 진짜 형태 씨 집 앞을 딱 지나가는 순간이었거든요.
예, 저 가깝거든요, 집이.
아, 이제
아.
예.
튀어나가면 볼 수 있는?
네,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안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사이였어요.
아직까지는 뭐, 그쵸.
네.
근데 <laughs> 7시 50분에 <laughs> 영화를 보러 가는 게 조금 제 입장에서는, 예, 이게 맞는 건가.
그러면 영화는 무슨 영화였어요?
예?
영화 무슨 영화 보러 가는 길이었어요?
비밀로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푸른밤 홈페이지 들어오셔서요. 사연과 주제 남겨주시고요. 죄송합니다. 제가 좀 무슨 영화라고 물어봐고 <laughs> 당황했나봐요.
<laughs> 생각하고 있었죠.
그거 생각하느라고.
무슨 영화였더라.
형이 영화를 워낙 많이 보시니까.
자, 네네.
맞아요.
자, 청취자 여러분들이 보내주신 음식을 가리지 않고 잘 먹음. 피자 2판, 햄버거 2개, 치킨 한 마리. 이걸 한 끼에 다 먹는 건 아니겠죠? 피자 2판, 햄버거 2개, 치킨 한 마리. 거의 푸드파이터 수준 아닌가요? 이 정도면? 아니, 드실 수도 있죠, 물론. 근데, 네, 그냥 건강이 염려돼서요. 저희 멤버들끼리 막 장난칠 때, 야, 나 오늘 10,000칼로리 찍었다. <laughs> 많이 먹는다. 야, 오늘 칼로리 10,000 찍었는데 10,000칼로리 달성! 막 이런 거 <laughs> 장난치는데, 이 정도 먹으면 10,000칼로리 될 것 같은데요. 피자 2개, 햄버거 2개, 치킨 한 마리. 이 세 분도 이 안에서 가을 타시는 분들.
많이 타죠.
저도 늘 탔던 것 같은데 점점 한두 살씩 먹으면서 아, 이게 다 무슨 짓인가.
네.
<laughs> 매년 돌아오는 건데 이제 좀 그만해야 될 때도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게 됐어요, 그냥.
아, 이번에는,
예, 그냥 계절이 오는 걸 좀 감사하고 살아야겠다. 더 이상 뭐, 아, 내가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스산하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갑자기 뭔가 좀 사치 같고.
벌써 너무 깊어졌어요. <laughs> 가을 타는 중이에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네.
사치인가?
이게 가을이네.
벌써 너무 깊어서, 벌써 가을 타고 있어요.
아우, 죄송합니다.
그런 생각을 했다는 것 자체가 가을 타는 중입니다.
<laughs>
스스로가 부정하고
<laughs> 네.
그랬구나.
있어. <laughs>
5615님, 와, 노래까지 잘해. 화가 난다. <laughs> 여러분, 가수예요.
아, 그거군요.
<laughs> 여러분, 성우가 아니고요. 목소리 연기자가 아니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랄라스윗은 음악가들입니다.
<laughs>
예. 네, 역시 또 연기를 또 잘하시고 재밌으시고 하다 보니까 이런 것까지 또 이런 재밌는 문자도 보내주시네요.
그러네요. 스트레스 때문에.
아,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사실 저도 좀 그런 편이긴 해요.
그래서 그럼 뭘로?
너무 화가 났을 땐 일단 그거에 대한 그 흥분된 마음을 일단 가라앉히는 게 첫 번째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아, 다행이다. 오늘 목소리 괜찮아요? 제가 좀 요즘에 컨디션이 좀 별로여가지고요.
피부가 좀 안 좋아져서 피부과 약을 먹는데 그거 먹으면 뭐 건조해지고 막 이래가지고 목소리가 좀 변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냥 단기적으로. 그래서 오늘 좀 목소리가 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는데 죄송했어요. 그래서 미안해요. 관리 잘할게요 이제. <laughs> 80 이후에 들으신 곡은 로이킴, 정준영이 함께한 먼지가 되어였습니다. Yeah, rock and roll. 우리가 그 순간에 대한 기억을 하는 것은 보통 그 일이 지나고 나서죠. 그래서인지 보통은 과거에 대한 기억이 따뜻하게 남아있나 봅니다. 우리 푸른밤 가족들도 대개 그러시겠죠. 특히 친구들에 대한 기억, 대부분 고개를 끄덕이실 겁니다. 오늘 끝곡은요, 그룹 아마다의 My Friend 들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모두 저의 친구잖아요. <laughs> 지금까지 푸른밤 종현이었습니다.